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황황황 황둥입니다. 안녕. 자, 여러분들 오늘 해볼 게임은 아니고 그냥 영상 하나를 준비를 했어요. 이게 공포 영상 브이알이라고 하는데 제가 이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섭, 무섭다고 하기도 해요. 이게 그 이게 영상을 보니까. 근데 나는 이게 안 무서울 것 같아요. 난 안 무서워요. 됐어요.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여기서 초점을 맞추면 되겠죠? 뭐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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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아, 하지마, 하지마, 진짜 하지마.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이 자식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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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발, 뭐야, 아, 아, 뭐야, 누구세요? 아, 누구세요, 진짜, 하지마. 어, 뭐야. 어, 야, 아, 가지마, 아, 가지마, 아, 가지마, 진짜, 아, 가지마, 진짜 하지마, 아, 가지마, 아, 진짜 어디, 아, 진짜 가지마, 하지마, 진짜, 하지마, 하지마. 뭐야, 씨발. 어, 씨발, 아, 하지마, 아, 진짜 하지마, 아, 하지마, 아, 진짜 하지마, 아, 하지마, 하지마, 아, 씨발, 하지마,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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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라, 하, 하지마, 아야, 꺼져, 꺼, 어, 아, 안 볼래, 안 볼래, 아, 뭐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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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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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그래, 나한테. 야, 하지마, 하지마, 해마, 몇 자식 하지마, 하지마, 진짜 하지마. 아, 나, 아, 나 땅 볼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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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녕하세요? 아, 아, 최면 걸린다. 아, 진짜 하지마, 진짜. 뭐야, 뭐야, 누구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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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뭐야, 다시 껌껌해졌잖아! 아까 전에, 어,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있나? 안녕하세요? 어, 저 다시 찾으러 오셨나요? 찾, 뭐야, 찾으러 오신 거 아니었어? 뭐야? 할, 할아버지, 할아, 할아버지! 어, 무서워요! 할아버지 무서워요. 아, 하지마, 진짜 하지마, 아, 하지마. 아, 여자분, 아, 아, 안 돼. 아, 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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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뭐야, 뭐야, 뭐야? 응, 응? 열한 시 오십칠 분. 이렇게 끝났네요. 음, 음, 좋습니다. 전 울지 않았습니다. 놀라지도 않았고요. 재밌네요. 음. 음. 끝났어! 안 해!